안녕하세요, 바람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투샤오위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실 텐데요. 이 대국은 투샤오위 구단의 공격과 신진서 구단의 타개가 맞불을 놓은 한판으로 두 기사의 대마가 얽히고 설키면서 결국 50집 만방승부가 난 한판입니다. 신진서 구단과 투샤오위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투샤오위 구단입니다. 신진서 구단은 대각선 포석으로 시작을 했고요. 눈목자를 하나 붙여두고 한 칸으로 걸쳐가자 입구자로 두었습니다. 근데 신진서 구단이 이 입구자 두는 것은 거의 처음 보는 듯한데요. 아마 이 바둑을 둘 당시에 지금 이 수는 마우스미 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전에는 이런 정석이 많이 쓰였어요. 입구자나 날일자로 뛰어가서 하나 받고 호구를 치는 정석이 상당히 많이 쓰였죠. 네, 백은 뭐 눈목자도 가능하고 대목자도 가능하고 흑이 뒤쪽을 뻗어 간다면 눈목자 정도로 뛰어가는 정석, 이 정석도 많이 쓰였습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이 정석이 잘 쓰이지 않아요. 그 이유가 백의 모양이 좀 더 활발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전의 입구자도 이곳에 붙여갔을 때 옛날 정석이죠. 하나 젖히고 호구를 치면서 이러한 정석인데 이 역시 흑이 좋지 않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아마 신진서 구단이 이 입구자는 마우스미 쓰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실전 보시면 일단 위쪽을 먼저 밀어갖고 투샤오위 구단은 이곳을 뻗어가면서 응수했는데, 근데 인공지능은 이 뻗은 수보다 아래쪽을 뻗어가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어차피 이곳을 뻗어도 당장 끊어갈 수가 없거든요. 이거 젖히면 끊어서 나갔을 때 양쪽이 맛보기가 되면서 성립하지 않고, 그리고 이곳을 막는 것도 쭉쭉 나가고 또 한 점을 끊어 잡으면 백의 모양이 아주 짭짤하죠. 때려두고 그 다음에 발빠르게 손을 뺀다면 우상귀 쪽의 백집이 너무 좋아서 흑도 이 장면에선 막아가는 것이 정수인데 그때 하나 뻗고 젖혀 있는 것이 좋았다고 해요. 네, 귀쪽을 짭짤하게 챙겨두고 그 다음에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발빠르게 두어갔다면 이 정석은 백이 좋은 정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실전에 이곳을 뻗어간 수는 흑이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흑도 충분히 들 수 있다고 해요. 이후의 실전 보시면 투샤오위 구단은 하나 붙이고 젖혀가면서 흑의 돌을 양쪽으로 끊어갔는데 이 싸움은 흑도 충분히 싸울 수가 있었죠. 두 칸 띄워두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 날일자도 걸쳐가면서 흑도 충분히 싸울 수가 있습니다.
네, 투샤오위 구단 붙이고 뻗어가면서 흑의 돌을 압박을 통해서 우변 쪽을 두텁게 만들고자 합니다. 지금 장면에서 흑이 젖힌다면 끊어가겠다는 수이죠. 딱 이 약점을 끊어서 돌려쳐 잡으면 그때 이곳을 막아가지고 흑의 돌을 압박을 통해서 우변 쪽의 두터움을 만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흑도 이 장면에선 끊어가는 반발이 유력한데요. 네, 이렇게 끊어가서 쭉쭉 뻗어간다면 백의 3점을 어느 정도 제압할 수 있지만 백도 이곳을 막았을 때 흑의 4점을 제압하면서 이 역시 흑백 서로 충분히 둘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선에 젖혀가는 것도 충분히 들 수가 있고요. 신진서 구단은 깔끔하게 이어두었죠. 하나 이어두고 그 다음에 우상귀 쪽을 젖혀 이어가면서 흑의 우상귀 쪽의 모양과 이 상번 쪽의 모양을 양쪽으로 두텁게 처리해 두었습니다. 네, 힘을 비축하면서도 좋은 한수로 보여지고요. 투샤오위 구단은 우하귀 쪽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큰 자리를 두어 갑니다. 네, 이렇게 초반 포석은 만만치 않은 상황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여기서 투샤오위 구단이 막아가자 인공지능 그래프는 갑자기 흑쪽으로 기울어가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단수치고 이었을 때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일단 자상귀 쪽에서 완벽한 집을 만들고자 했었는데 하지만 인공지능은 백이 두 집 정도 손해를 봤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뻗는 게 좋았다고 해요. 이것을 뻗고 3-3에 들어오면은 호구를 치고 끊어가면서 충분히 두어갈 수가 있고요. 흑도 이 장면에서는 뻗어가는 것이 좋은 수인데 그때 하나 맞고 날일자로 뛰어가면서 이곳이 머리가 나와 있는 것이 좀 더 좋았다고 합니다. 네, 흑은 뭐 밀어두고 자번 쪽을 뛰어가면서 충분히 둘 수가 있는 상황이었죠. 네, 아마 인공지능은 이 단수가 너무 아프다고 평가하고 있는 듯 합니다. 이 단수를 치고 날일자를 뛰어갈 때 흑이 또 선수를 잡고 좋은 곳을 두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백의 자상귀 쪽에서의 선택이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네, 신진서 구단이 어깨를 짚고 한 칸을 뛰어가자 투샤오위 구단 중앙 쪽에서 우주 행마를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지금 이 수가 정확한 인공지능의 블루스팟이었다고 해요. 네, 정말 엄청나게 좋은 감각이었습니다. 사실 저라면 이 장면에서 이 중앙 쪽은 생각도 못하고 뭐 둔다면 이곳을 붙여가거나 좌변 쪽을 갈라쳐가는 정도일 듯한데 지금 좌변 쪽을 갈라가면 흑이 대목자로 막 뛰어갔을 때 흑의 중앙 쪽의 모양이 꽤 좋아진다고 합니다. 네, 지금 뭐 손을 빼면은 급소 한 방 딱 때려두고 그 다음에 우하귀 쪽을 또 건드려 가면 우변 쪽에 백의 8점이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백도 이 장면에선 하나 받아야 되는데 그때 자본 쪽을 압박해 간다면 이 중앙 쪽의 교환이 있는 만큼 흑이 중앙 쪽에서 주도권을 가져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투샤오위 구단의 이 중앙 감각은 상당히 좋은 한 수였고요. 신진서 구단은 이곳을 들어가면서 백의 모양을 흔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지금 이 수의 뜻은 백한테 막으라는 거죠. 막으면 그때 흐름을 타고 쭉쭉 나가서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뛰어갔을 때 이 뛰어가는 뒷맛을 노려가면서 중앙 쪽에서 주도권을 가져가겠다는 수이죠. 네, 뭐 받으면은 날일자로 뛰어갔을 때 흑의 중앙 쪽의 발전성이 아주 좋아집니다. 네, 아주 깐깐한 한 수로 보여지고요. 투샤오위 구단은 날일자로 반발을 하고 막을 때 그때 막아가면서 이 중앙 쪽에서부터 불꽃이 튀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투샤오위 구단이 급발진이 시작이 됩니다. 실전 보시면 이곳을 붙이고 하나 뻗고 나서 또 치받아 가지고 흑의 5점을 강력하게 압박을 했는데 하지만 이 진행은 투샤오위 구단이 대무리수였죠. 인공지능은 지금 장면에서 치받는 게 좋았다고 해요. 딱 치받아서 백의 모양을 두텁게 만들고 흑이 입구자로 연결하는 것은 끼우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딱 끼워가지고 치받는 것은 끊어서 또 끼워간다면 흑의 5점을 촉촉수로 잡아낼 수가 있고 흑도 이 장면에서는 때려야 되는데 그때 집어간다면 백의 모양이 아주 깔끔하죠. 이런데 막 교환을 해두고 또 이어가면 이 진행은 흑이 망했습니다. 흑도 이 장면에서는 치받아서 받아야 되는데 그때 이런 식으로 모양을 정비해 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끊어가면서 두어 갔다면 이 바둑 계속 만만치 않은 바둑이었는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붙이고 뻗어가면서 급발진을 했다가 신진서 구단의 타개에 박살이 나기 시작합니다. 실전 보시면 네, 오히려 이곳을 끊어가니까 백의 우변 쪽의 5점도 이상하고 백의 반대쪽의 4점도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우변 쪽을 받을 수가 없어요. 우변 받았다간 젖혀가는 순간에 이곳에 끼우는 수가 성립을 하면서 쭉 단수 치고 막았을 때 잡혔고 있는 것도 막았을 때 백의 6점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실전의 투샤오위 구단은 이제는 뒤가 없습니다. 중앙 쪽을 치받고 이곳을 붙이고 끊어가면서 흑의 돌을 어떻게든 잡아내고자 해야 되는데 하지만 신진서 구단의 돌은 전혀 잡힐 돌이 아니었죠. 딱 단수를 치니까 이게 백의 모양이 약점이 너무 많아서 이거 뭐 끊어가더라도 아래쪽을 뚫어갔을 때 백이 망했고요. 그렇다면 백은 이어야 되는데 그때 위쪽을 또 단수 치니까 끊어갈 수가 없습니다. 끊었다간 때리고 쭉 이곳을 때려갔을 때 여기서 백이 둘 데가 없어요. 지금 빠지는 것은 중앙 쪽 찔러 갔을 때 역시나 박살이 났고요.
위쪽을 잇는 것도 넘어갔을 때 백의 6점이 잡히는 상황이고 언뜻 보면 두 점을 단수치는 수, 이 수가 흑을 자충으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네, 지금 받아만 준다면 그때 뻗고 쭉 뒷공배에 메워가면서 흑을 잡을 수가 있다는 수읽기인데, 하지만 단수를 치면은 흑은 반대쪽을 찔러갔을 때 백을 박살을 낼 수가 있습니다. 찔러도 끊어서 때리면 그때 백의 3점을 잡고 백의 우변 쪽이 완전히 초토화되는 것이죠. 지금 투샤오위 구단이 공격은 하고 있지만 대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실전 보시면 하나 먼저 단수치고 그 다음에 이곳을 끊어가면서 흑의 모양이 자충을 노려갑니다. 지금 이 수는 이거죠. 흑이 아래쪽 때려만 준다면 끊어가서 만패불청으로 패를 할 수가 있고, 있는 것은 아까처럼 빠져간다면 흑을 잡을 수가 있다는 수읽기였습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 장문으로 잡을 수가 있다는 것이 투샤오위 구단의 달콤한 수읽기인데, 이런 꼼수는 전혀 성립하지 않죠. 딱 이곳을 이어두고 정확한 수순을 밟아가니까 투샤오위 구단의 우변 쪽도 박살이 나기 시작합니다. 네, 딱 막아두고 한 칸을 뛰어가니까 일단 우하귀 쪽에서 뒷맛이 굉장히 나쁘고요. 백을 하나 받아두어야 하는데 그때 이곳을 또 끊어가니까 이번엔 위쪽에 4점이 또 잡혔죠. 지금 장문이 안 돼요. 장문을 씌우면은 단수 쳐서 뚫고 나왔을 때 백이 곤란하고 축도 안 되는 상황이죠. 단수를 치는 것도 축이 불리한 상황이어서 성립하지 않고 한 칸을 뛰어가는 것도 백이 이상합니다. 한 칸을 뛰어가면 흑이 치받았을 때 곤란하죠. 막으면 두 점을 잡아서 안 되고 반대쪽을 막는 것도 뻗어가면서 이 역시 성립하지 않습니다. 지금 투샤오위 구단이 공격은 하고 있지만 오히려 신진서 구단에게 역습을 맞으면서 바둑이 완전히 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투샤오위 구단은 한 칸을 뛰어가면서 최대한 버텨가는데 쌍립을 쓰고 그 다음에 역으로 씌워가니까 오히려 백의 대마가 위험해지기 시작하죠. 투샤오위 구단은 나와서 끊어가지고 필사에 탈출하지만 신진서 구단 이미 수읽기가 끝나 있었습니다. 딱 먼저 끼어 이으니까 막잔이 끊어갔을 때 곧바로 백의 대마가 잡히고요. 반대쪽을 뻗자니 끊었을 때 이 역시 백이 곤란하죠. 끊었을 때 일단 6점이 제압이 되고 반대쪽을 끊는 것도 이곳을 또 뚫고 나간다면 백이 계속해서 곤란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 점을 잡으면 뻗어서 막으면 또 이곳에 탈출하면서 백의 대마가 박살이 났죠. 네, 이미 투샤오위 구단은 뒤가 없습니다. 어떻게든 중앙 쪽에서 신진서 구단의 실수를 유도하면서 흑을 잡아내는 방법밖에 없는데, 하지만 신진서 구단 전혀 실수하지 않습니다. 실전 보시면 일단 이어서 흑의 중앙 쪽을 노려가 보지만 단수치고 또 막아갔을 때 흑의 중앙 쪽은 전혀 잡힐 돌이 아닌 상황이죠. 네, 지금 뭐 끊는 것은 축으로 잡을 수가 있고 막더라도 호구를 쳤을 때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투샤오위 구단이 이곳저곳에서 흐름을 타보지만 이미 신진서 구단은 수읽기가 끝나 있었죠. 뻗어두고 그 다음에 중앙 쪽을 날일자로 쉬어가 보지만 신진서 구단은 이미 결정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딱 이곳을 젖혀서 먹여치고 끊어갔을 때 입구자를 뛰어가면서 흐름을 타고요. 네, 이게 때릴 수가 없어요. 때렸다간 반대쪽을 끊고 이어가면 도저히 봉쇄가 안 되죠. 붙여가더라도 찌르고 또 단수 친다면 흑을 잡을 수가 없고, 그렇다면 백은 이곳을 이어야 되는데 그때 또 반대쪽을 이어가니까 이 중앙 쪽의 흑대마는 전혀 잡힐 돌이 아닙니다. 찝더라도 단수 치면 백의 세 점을 잡을 수가 있고 또 단수 치는 것도 나갔을 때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투샤오위 구단은 단수를 치고 이곳을 뻗어가면서 두어갈 수밖에 없는데 그때 신진서 구단 하나 밀어두고 또 이곳을 붙여가니까 도저히 투샤오위 구단이 더 이상 두어갈 수 없었습니다. 네, 지금 뭐 끝났죠. 이 중앙 쪽에 백대마가 잡혀가지고 찝는 것은 단수 치면은 축으로 안되고 나가는 것도 이곳에 뒷공배를 메워가면 역시 성립하지 않습니다. 끊는 것은 쭉 치고 나갔을 때 백이 안 되는 상황이죠. 반대쪽에 끊는 것도 역시 이어두고 뻗고 또 한 칸을 띄어가면서 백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네, 결국 이렇게 되니까 인공지능은 흑이 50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형세이기 때문에 투샤오위 구단은 더 이상 두어갈 수 없었고요. 신진서 구단이 135수 만에 흑 불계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투샤오위 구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신진서 구단의 타개와 투샤오위 구단의 공격이 맞불을 놓은 한판으로 신진서 구단이 멋진 타개를 보여주면서 만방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만방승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